되니까 우리도.
오히려 성분이 헷갈리게 하면 어떡할 거야.
오!
뭐야?
이거 수상해. 엘리베이터 뭐야 이거.
어?
아, 저희 벌써 수상합니다.
안 할 거야?
<laughs>
아, 근데 갑자기 저걸 하는 건 좀 수상하긴 해.
안 나가면 모이라를 써야지.
인도 태국 게이
그 태국 저거 뭐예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먼저 지켜주자고 말하는 것부터가 약간 본인이 엑스맨이 아닌가.
어디 한번 결과 보자고. <laughs> 아, 나 이런 게 너무 재밌어.
<laughs>
앞에서 도발 중이거든요. 죽으면 뭐 아쉬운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아, 근데 준경아, 너 왜 갑자기 위도해?
어?
아, 나 원래 위도했지.
아, 큰일 났다. 이거 위도우 훅으로 낙사하기 뭐 이런 거 있는 거 아니?
아, 이거 걸렸다, 걸렸어.
걸려 딱 들켰다.
근데 이게 이기는 조건도 걸었으면 이기면은 뭐 해줬으면 좋겠다. 이겨도 게임 이기면 뭐가 있습니다.
솜브라인데?
일로 오는데? 잠만. 나 어떡해?
이거 엘리베이터 왜 쓰는 거야 이거?
라인 방금 뭐야 이거?
저거 엑스맨이다 저거.
아, 일부러 하는 걸 수도 있어.
죽여줘.
일부러 하는 걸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땐.
여기 자요, 자요.
근데 라위가 두 명이나 있다? 말이 안 되는데?
<laughs> 라위들 다 엑스맨이야 이거. 천해.
아, 너무 재밌는데?
라위 의심스러운데?
라인 다 엑스맨.
예, 라인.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라인도 뭐야? <laughs>
맞아, 라위 일부러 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라위래, 라인. 저거 일부러 내가 봤을 때.
오, 알려주세요.
<laughs> 개웃기네.
어, 씨발!
방벽이 없노.
헷갈리지, 헷갈리지.
오케이, 하나 잡았다.
난장판 됐는데?
하나 잡고 안 잡을 것 같아요.
아, 다 엑스맨 같아, 어떡해.
우산이거든요.
아, 저도 올려주세요.
이거 낙사시키고 <laughs> 엑스맨이 저.
어, <laughs>
어,
아, 손보라!
우아마이 완미야 완마.
어?
어?
한조한테 갑자기 녹아버렸네.
아, 이거, 아, 누구려나?
아, 이거 솜브라가 너무 거슬린다. 솜브라는 확실히 엑스맨 아닌 듯.
그러니까 솜브라
손보라는
근데 이제 겨울님이 워낙 잘해가지고
솜브라는 너무 진심게임인데?
아니, 혹시 모르죠. 뭐 저러다가 국남일지 어떻게 알아.
<laughs>
<laughs> 갑자기 막 1인궁 받고.
아, 인정, 인정. 그렇네.
아, 그니까.
오히려 진지하게 하는 사람이 지금 엑스맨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 그나마 의심스러운 게
아.
진지하게 하는 게 미션인가 설마?
토이안인데
어, 그럴 수도?
근데 토이는 너무 너무 고의적으로
너무
너무 던져.
하는 게 보여가지고.
대놓고라. 아, 아, 모르겠네.
<laughs>
어, 너무 어려운데?
나는
아, 생각보다 열심히 하고 있어 상대.
아니, 잘못 눌렀네. 어.
어,
와, 뒤에
아, 우리 팀 엑스맨 누군지 모르지만 열심히 지켜줄게.
<laughs> 방벽 어떤데? 방벽 어쩔 건데?
좋은데 이거? 어, 뭐야 이거?
와, 슈퍼 세이브 미쳤다. 어, 일로.
어 뭐야 나이스.
<laughs> 맞돌 맞돌 살려줘.
상대 아나 없나? 아나 없나? 아나다.
아, 나 딱대.
<laughs> 나이스.
<laughs> 드리프트지. 바로 드리프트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지금. 근데 저희 팀 엑스맨 있어요? 왜 다 잘하는 거 같지?
Oh shit.
오, 뭐야 뭐야 뭐야.
돌진으로 도망가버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쉣. 사람 살려.
자용. 일어나.
아 잠만. 어 사람 살려.
그 아나가 없으면은 이제 라인 싸움을 할 수가 없어 버려. 몰라. 그냥 꼬라박고 죽어야겠다.
여기 누구 오는데?
라인 라인 라인.
오, 어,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아니 여기 어디야? <laughs>
어휴, 왜 화물을 안 밀지? 어이, 뭐야. 배우님은 확실히 엑스맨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막 1인궁 받고 난리 났는데 여기?
아, DJMX 가느라 렉 엄청 걸리네.
뭐야 샀어?
아, 나 친구 거 빌렸어.
아
공유받았어.
왜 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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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여기 라인. 아우.
라인 라인 돌진 빠진 거 어디 갔어? 나이스.
응.
뭐야?
이거 엑스맨이네. <laughs> 상대 위도우.
위험용.
생생보, 생생보.
누가 엑스맨이야? 누가 엑스맨이야? 이거 뭐야? 거의 궁쓸 것 같은데?
망치 없을걸요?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말할 건데?
아, 근데 일부러 티나게 트롤링 해도 오히려 엑스맨이라고 생각 안 할 수도 있겠다.
너무 티나면은 진짜 안 할 수도 있어요.
음. 오히려 와, 쟤 일부러 혼선 주는 거다 하면서 어, 오히려 괜찮은데?
아, 근데, 상대 없는데?
어? 저 비트 그냥 무지성 써버려?
상대 누구지?
근데 상대 솔저 나왔어요.
확인 확인.
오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라인 올라온다.
계단에 라인. 뭐야?
아, 근데 이렇게 하는데 왜 비등비등한 거냐고. 이거 엑스맨 있다 상대방에.
아, 모이란가?
아, 아 이거 내 생각에는 토일지도?
그냥 진짜 아싸리 그냥 티나게 토이라고 할지도.
진짜 소형일 수도. 아니, 엑스맨일 사람이 없어. 소형밖에.
펫을 좀 봐야겠는데.
안돼. 라 타겟피.
물 도영일 수도 있음.
안 돼.
어, 미친.
어?
아, 이거 안 붙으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어려운데 너무.
누구지?
근데 진짜 어렵다.
진짜 모르겠어.
찾기가 힘든데. 아,
아, 이게 근데 찾기가 좀 빡세.
나 지금 뭘, 아니, 지금 너무, 뭐지? 키, 뭐라 해야 되냐. 아무튼 뭔가 많네. 말할 수가 없다. 피해자라 해야 되나?
근데 물결님이 너무 수상하거든요.
물결?
약간 힐량 보면은
수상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물결일 수도 있겠다.
일단 토이 아니야.
토이도 아 근데 토이 아, 애매한.
너무
약간 저 사람은 즐기는 자 모드 같아 지금 그냥. <laughs>
오히려 포기하고 그럴 수도 있어. 일부러.
일부러 토이라면 살릴 수 있다.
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나? 누구지?
우리 팀도 모르겠고 상대도 모르겠어. 어떻게 맞추노 이거?
상대만 맞추면 되니까. 아.
루시우 좀 주세요. 재미 좀 보게.
아, 내가 할 거야.
야타 루시우면은 뭐 다시 태어나야겠다 그냥 계속.
<laughs>
피를 리필할 수가 없어 이거.
아이,
재생성.
아나 한 명도 아나.
아, 근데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저 안 버틸 거라서.
아, 그래요?
예.
좋아요.
잠깐 즐기고 말죠.
그러면은 즐기는 픽 가겠습니다.
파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어우,
아,
음, 다른 걸 해야 되나?
아 상대 어렵게 어렵게 해야겠다 상대.
어우, 아파. 어, 아파.
그 딜러가 좀 아픈데?
어, 꿀잠 자는 중.
아, 겨울님이 너무 잘해.
어, 그다 죽는다. 그다 죽는다.
한 대, 한 대.
와,
<laughs>
<laughs>
절대 지켜, 브리기테.
여기서 낙사 한번 해봐.
브리기테만 절대 지켜.
어, 옆에, 옆에.
거의 좀 위험.
<laughs> 어, 우리 위도 자살했어요. 너무 수상해요. 뭐지?
낙사 한번 해봐. 상대 어렵게.
다 보냈어, 다 보냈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와, 뭐야.
나 이거 화강 맞으면 죽어.
하지 마세요.
와! 아, 이미 빠졌었네.
어. 근데 미션을 하려면 영웅을 바꾸면 안 될 텐데 안 바꾼 게 트레이 형밖에 없는데. 아, 네.
그러네.
근데 미션 내용이 어떤 건지 모르니까.
너무 아프다. 아,
와, 이거.
아이고. 아니, 포탑을 부실 수가 없네, 저거. 그 멀리서 때려도 수리하니까.
<laughs>
어떻게 부셔야 돼, 저거.
개사기인데? 토르비욘? 라인 망치 갖고 온다.
아니, 포탑이랑 맞대라고 깨지면.
어, 수면이 없는데?
아, 이럴 줄 알았어. 이 자식.
맞돌, 맞돌.
아, 솔직히 A 거점까지만 먹게 해. <clears throat> 말이 안 나오네.
한 대인데?
안 나오네.
안 나오.
좋습니다.
아, 죽겠다.
아, 힐 받으려면 화물로 오라고.
네, 바스티온.
아, 트레 뒤에 있어요. 죽었다.
와, 겨울이 너무 너무 빡게 맞았는데?
아, 근데 살 그게 없어요? 우리 힐도 필이 안 돼.
<laughs>
뽀개 해야 돼 이거. <laughs> 저건 어쩔 수 없어.
아니 저기,
아, 조합이 트레이서가 잘 쏘면 너무 아프다.
하필이면 딜러가 랭커임.
어우 쉣. 나 방벽.
아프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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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컷?
<laughs> 좋다.
초월? 초월은 내가 이기지. 이 아저씨야. 잡아줘. 내가 잡아. 안 죽어.
아, 씨, 안 죽어.
걔가 뭐야?
뽕을 줘버린다고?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어, 이거 약간 토이 이상한데?
아, 네, 토이 형 같아.
근데 토이가 자꾸 하늘 봐. 방패 들고 무슨
아, 궁극기 찍을 수 있는데 안 찍었어. 아, 찍고 갔는데
토이 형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안 죽였.
토이.
토이 그냥 토이 같기도 하대. 대기.
빡센데? <laughs> 누구 너 이거?
아, 야, 토이 형 같아.
아, 나 아니야. 무슨 소리야.
진짜 그냥 대놓고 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래.
이쪽이
아, 근데 너무 잘해 그냥. <laughs>
이게 너무 잘하는 사람에도 티가 안 날 수가 있겠구나.
근데 이게 중요한 순간에 저렇게 실수 안 하고 한다? 엑스맨이 아닐 수 있다. 이렇게 평소엔 놀았고, 네, 이런 중요한 순간에 그냥 열심히 한다? 이건 오히려 엑스맨 아니야.
애니 완전 너무.
겨울님은 엄청 열심히 했고.
아, 겨울에는 너무 빡세요.
겨울님은 진짜 열심히 하셨고, 네. 겨울님은 너무 열심히 했고.
아, 근데 나머지 사람도
이 팀 엑스맨 말씀해 주시죠.
음.
다 열심히 했는데.
25 분까지 회의하시면 됩니다. 자유롭게.
예.
아, 25분까지요? 네, 좋습니다.
25 분까지
오케이,
네,
자유롭게 회의해 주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진짜 모르겠는데?
다 열심히 했어.
음. 근데 나는 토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아, 토이 형 맞는 것 같아.
음.
뭔가?
나머지 사람이 너무 아니야.
음. 그리고 우리 팀은 내 생각엔 준경이야. 아까 내가 하는 거 봤어.
나는 원래 그 던져.
<laughs>
<laughs> 원래 그거 너무 가불기 아닙니까?
<laughs> 근데 우리 팀은 사과 아니야? 사과 너무
에이, 내가 볼 때 엑스맨.
평소보다 너무 안 하는 것 같던데.
근데 진짜 맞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그러면은 저쪽 팀 토이로 확정하는 겁니까? 그러면 저희는?
네.
근데 토이 말고는 딱히 뭐.
어, 딱히 나머지가 너무 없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약간 눈에 띄게
어? 어 잠깐만.
근데 맞아요.
이렇게 한다는 사람을, 예, 눈에 띄게 뭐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눈에 띄게 뭘 한 거를 본 적이 없긴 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막 힐러분들이면은 더 쉬울 것 같기도 하고, 힐러분들이 엑스맨 되면 쉬울 것 같기도 하고, 눈에 안 띄니까.
막 안 알아. 하늘 위에 술탄 뿌리고 뭐 그런 거 있나?
맞아.
뭐.
그런 거가 있다든가. 그런.
바스티온 돌팡이 하던데 궁극기 그냥 아무데나 막 써버리기 그런 거 있나? 아 근데 그건 눈치 절대 못 챌 텐데 그러면 어디에 쓰는지 어떡하나.
근데 바스콩 맞았나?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진짜 어렵다.
맞은 사람 있나?
이거 찾아내기가 좀 많이 힘드네.
나 못 맞긴 했어 바스티온.
이랬는데 토이 아니면 나 진짜 와, 소름 돋을 것 같아.
바스콩 아무도 안 맞은 거 아니야?
네, 약간
어.
어 바스티온 아무도 안 맞긴 했어.
근데 아, 이건 또 의심스러운데.
아 근데 이 미션이 어떤 걸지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미션 내용을 모르니까
근데 그렇게 특정 챔피언을 지정해 주
그냥 막연하게 그냥 궁 버리기 이런 걸 수도 있잖아. <laughs>
자, 이제 정해 주시죠. 누굽니까? 이 팀 엑스맨?
토이고?
저희는 토이님
그냥
네.
토이?
토이 형 가자.
네, 토이님 하시.
한 명으로 합쳐주세요. 한 명으로.
토이, 토이.
토이 형.
이유는요?
토이님, 네, 토이.
토이님이요.
사유는요? 이유? 왜 토이님이죠?
방벽을 약간 위로 들어버려.
너무 많은데. <laughs>
방벽 들고 자꾸 하늘 봐요. 예. 약간 그.
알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거 아닌데.
아니, 아, 어머, 돌팡씨
개티나는데, 그거.
아, 모르겠다.
같기도 하고. 바스공 아무도 안 맞았잖아.
모르겠다.
돌판공이 아
돌팡님, 토이님 누굽니까? 토이님입니까?
아, 진짜 고민된다.
고민.
와, 이게 서로 팀 지켜주기가 돼버리네, 이게. 아.
너무 대놓고 보긴 했어 라인은.
네, 지금 정해주셔야 됩니다.
라인은
아, 그러면은 돌팡님 해볼까요?
돌팡 한번 가자.
돌팡님.
네.
네, 돌팡님.
이유는요?
돌팡.
궁 궁 버리기.
그냥 버렸어.
궁을 자꾸 버려요.
네, 올라와 주세요.
궁 버리기? 맞아요.
대기방으로.
네.
다시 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깔아.
음.
어.
어디서 깔음?
로지텍 들어가서.
어, CU 가서, CU 가서.
아,
CU에서
그 CU에서 살 수 있음. 맞아.
진행할게요.
네.
1팀에서 지목한 2팀의 엑스맨은 누구죠?
돌팡.
돌팡님. 이유는요?
궁극기를 계속 던짐.
것 같은 이유는요?
궁을 자꾸 갖다 버림.
궁을 맞추질 않음.
그랬지?
아니 사람 실력 가지고.
2팀 엑스맨의 엑스맨 돌팡님이고 이유는 너무 던졌다.
맞아. 어떻게 궁극기를 그렇게 버림?
그렇죠?
아,
자, 2팀에서 지목한 1팀의 엑스맨은 누구죠?
저희는 애플님을 지목을 했습니다.
네.
애플님.
네. 이유는요?
몇 개 있긴 하거든요.
화물에서 감정 표현을 했다는 걸 제보를 저희가 받았고요. 그 다음은 그 평소 애플콩의 실력이랑은 좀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네, 맞아요.
너무 달라. 진짜, 진짜. 너무
실력이
조금 부족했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또 루시오로 먼저 팀원들과 약간 떨어져서 저희 쪽으로 와 있었던 적이 있어서 그게 좀 수상하다라고 느꼈다는 의견이 있었어요.
네.
네.
자, 그러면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1팀에서 지목한 2팀의 엑스맨은 돌팡님이었고요. 2팀에서 지목한 1팀의 엑스맨 애플님이었습니다. 자, 엑스맨을 맞춘 팀은 둘 다 맞추지 못했고요.
네.
어?
그래, 그런 거 같았어.
1팀의 엑스맨은 키치님입니다. 키치님.
어?
키치님은 바스티온을 하셨고요. 바스티온 미션 두 개가 뭐였냐면 궁극기를 사용하시고 세 발을 쏘는데 그 세 발 모두를 아군에게 맞추기가 미션이었고요.
네.
와.
아, 어쩐지 안 보이더라. 나 방패 계속 위로 들고 있었는데.
네, 두 번째 바스티온 미션이 전차 모드 사용 후 그 회전 회오리 아시죠? 화면 막 휙휙 돌리는 전차 모드 전환 후 막 화면 막 돌리면서 쏘기, 그걸 두 번 하는 거. 그래서 두 개를 다 성공하시면 성공하는 미션인데 성공을 했나요?
전 두 번 다 봤습니다.
했습니다.
두 개 다 성공하셨죠?
화면을 잡았습니다.
예, 키친이 입금하세요.
네. 성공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2팀의 엑스맨은 누구였냐면 물결님이었습니다.
아,
물결님이고
아, 나 욕 나올 것 같아.
물결님 의심했었는데.
평소보다 못한다 했어.
아나 미션 생체 수류탄 이 버튼 있잖아요. 생체 수류탄을 아무도 안 맞게 던지기 5회. 5회고요.
어쩐지 힐 밴이
두 번째는 궁극기를 사용하고 감정 표현 1회 하기. 그래서 두 개 다 성공하면 성공인데 성공하셨을까요?
성공하셨습니다. 하셨죠?
성공하셨습니다. 네.
하시고 키리코로 바꾸신 걸로.
맞습니다.
어쩐지 첫 번째 때 아나를 양보를 안 해주시더라고요.
아니 어쩐지 우리 라인이 녹아.
네,
아니야, 나 근데 힐 열심히 했어. 수류탄은 안 줬지만.
우리
어쩐지.
네, 1팀 엑스맨 키친님이랑 2팀 엑스맨 물결님 둘 다 미션 성공하셨고요.
물결님 의심했었는데.
엑스맨 두 분 중에서 룰렛 돌려서 상품 증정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세상이 날 속인다.